시댁과 연 끊고 지내고 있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 성격이 보통이 아니란 건 이미 진작에 눈치채고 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결혼한 지 1년 만에 이렇게 아예 등지고 살게 될 거라곤 생각해 본 적 없었습니다. 연애할 당시에는 남편이 회사원이 아니다 보니 수입이 항상 들쑥날쑥했어요. 대학 졸업 후에 취직 대신 친하게 지내던 친구와 같이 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수입이 들쑥날쑥하다고 해서 벌던 돈이 적은 건 아니었습니다. 매번 제 월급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업이라는 게 생각대로만 굴러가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나 코로나 터지고부터 남편 사업이 직격탄을 맞게 돼서 벌어놓은 돈까지 까먹는 상황이 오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과감하게 자기 지분을 동업하던 친구에게 전부 넘겨버리고 사업에서 완전히 손을 털었어요. 그리고는 여태껏 사업 키워온 경험 살려서 새로운 사업이 아니고 안정적인 회사에 들어가야겠다며 취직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에서 다른 것보다 결단력과 추진력이 대단한 사람이구나 생각했어요. 그래도 웬만한 직장인들 월 수입은 우습게 벌 정도로 잘 되는 사업이었는데 한번 처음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었다고 그걸 곧바로 놓아버릴 수 있나 싶었거든요. 제가 남편이었다면 아마 어떻게든 사업을 다시 살려보겠다고 고군분투했었을 거예요. 결혼 이야기가 막 오가기 시작한 시점에 남편이 백수가 된 거나 마찬가지니 솔직히 저대로 다시 일어서지 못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도 들었지만 저런 추진력이 있는 모습을 보니 뭘 해도 하겠다 싶어서 티는 내지 않았습니다. 모아놓은 저금도 많았고 사업 털고 나오면서 친구한테 지분을 넘기며 받은 돈도 있었기에 남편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 보였어요. 결혼 허락을 받을 때도 친정 부모님이 당장 직장 없는 남편을 두고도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좋은 이야기 많이 했던 덕이 컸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댁에 인사하러 갔을 때는 조금 놀랐어요. 남자친구였던 남편이 제 이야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중요하지는 않지만 시어머니가 이미 첫 만남 때부터 나를 잔뜩 세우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때 시어머니 성격이 보통이 아니란 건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시동생이고 시아버지고 시어머니 말에 꼼짝도 못하고 쩔쩔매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집의 실세가 누군지는 굳이 가려내지 않아도 누군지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신우가 시어머니 말에 농담도 하고 깐족대면서 맞장구도 치고 그랬는데 그건 그냥 딸이다 보니 엄마랑 가까워 그러는 거지 신우도 결국엔 시어머니 고집을 꺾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진 않았어요. 결혼 전에 예비 며느리 싹을 아예 짓밟으실 계획이셨는지 심기가 불편한 걸 전혀 숨기지 않으셨어요. 결혼 자체를 반대하는 건 아니었는데 내내 기분이 영 안 좋아 보였습니다. 시어머니 심기가 얼마나 불편한지 측정하는 경보기가 있었다면 아마 그 시간 내내 하루 종일 울리고 있었을 것 같네요. 그래도 그때는 남편이 중간 역할을 어느 정도 해줬어요. 남편 또한 시어머니 말에 찍소리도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계속 제 기분 살피면서 돌려 말하더라도 할 말은 다 해주더라고요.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는데 시어머니한테는 통하지 않는 말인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오히려 남편이 저를 두둔해주고 중간 역할 해주는 모습이 더더욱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그리고 이 집에서 가장 목소리가 큰 건 당신이고 모든 게 당신 뜻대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저에게 알려주고 싶었나 봅니다. 남편이 잠깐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제 연락처를 물어보시더군요. 예비 시어머니가 예비 며느리랑 사적으로 연락하고 지내고 싶어 그러는 게 아닌 것쯤은 저도 알고 있었어요. 뭐든 간에 남편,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커버를 쳐주고 있으니 아들이 방패 역할을 해주기 전에 거치지 않고 직통으로 며느리 잡들이를 하고 싶어서 물어보신 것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걸 모르고 있던 건 아니었지만 저도 시어머니가 저를 원하는 대로 쥐락펴락하게 둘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며느리고 손아랫사람인데 시어머니 하자는 것마다 무조건 싫다고 거절하고 그러는 며느리가 되겠다는 뜻은 아니었어요. 그날 남편이 중간 역할 잘 해줬으니 앞으로도 쭉 무슨 일만 있으면 남편 뒤에 숨어서 알아서 해결하게 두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남편이 당시 취직 준비하는 것만 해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 벌써부터 시어머니와 저와의 갈등을 두고 너가 알아서 해결해라 하고 쓸데없는 스트레스 거리를 하나 더 던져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남편이 중간 역할을 해줘서 상황을 종결시키는 게 아니고 제가 제 스스로 아닌 건 아니다, 맞는 건 맞다 하고 제 의견을 정확하고 똑부러지게 이야기한다면 시어머니도 저랑 기싸움을 해봐야 소용없다는 걸 느끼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 거리낌 없이 제 전화번호를 알려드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전화번호를 물어본 목적은 제가 생각하는 그 이유가 맞았고 첫 인사드린 바로 다음 날부터 결혼에 관한 이야기나 일정에 관해서는 남편과 제가 이야기도 하기 전에 시어머니가 먼저 나서서 통보하듯 연락을 해왔네요. 완전히 억지만 부린 건 아니기에 중요한 게 있으면 남편과 조율해가며 나름 잘 준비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양가 상견례를 앞두고 있던 언젠가였어요. 저희 집이 제 위로 언니만 셋이 더 있는 대가족입니다. 저희 언니들은 이미 결혼을 다 해서 다들 잘 살고 있어요. 첫째 언니는 결혼 전에 차린 가게에서 직원으로 일하던 형부랑 결혼해서 지금은 둘이서 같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둘째 언니는 지방에 있는 대기업 취직하면서 취직 이후 쭉 거기서 지내고 있고요. 저희 막내 언니는 미국 시민권자인 형부 따라 결혼하면서 아예 미국으로 건너가서 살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다 떨어져 살다 보니 명절에도 전부 얼굴 보기가 힘들 정도예요. 그나마 첫째 언니가 같은 지역에 살아서 집만 두고 본다면 멀리 떨어져 사는 건 아닌데 장사가 워낙에 바쁘기도 하고 언니네 가게가 또 명절이 대목이다 보니 사실 명절에 가장 보기 힘든 게 가장 가까이 살고 있는 큰언니입니다. 오히려 지방에 사는 둘째 언니를 더 자주 만나요.
해외에 살고 있는 막내 언니는 말할 것도 없지요. 그래도 영주권이 나오고부터는 이따금씩 치과 치료도 받고 한다고 휴가차 뜨문뜨문 한국에 왔었는데 코로나 시작되고부터는 그마저도 힘들어져서 그때부터 여지껏 전화통화 말고는 막내 언니는 만난 적도 없어요. 갑자기 제 가족 이야기를 하는 게 다른 이유가 아니고 시어머니가 저한테 상견례 때 온 가족들 다 나올 수 있게 준비하라고 난데없이 통보를 해왔거든요. 그것도 상견례 하기로 정해놓은 날짜를 딱 일주일 앞두고 말입니다. 시어머니가 말하는 온 가족이라는 건 저희 언니들은 물론이고 형부의 조카들까지 전부 다 포함해서예요. 상견례 때 다른 가족들이 참석할 수도 있지요. 저도 첫째 언니 결혼할 때 따라갔던 적이 있으니 그게 잘못된 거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다른 것보다 무조건적으로 전원 참석을 시키라는 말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큰언니네는 형부랑 같이 바쁘고 가게 문도 맘대로 닫을 수가 없으니 시간 빼기 힘들고 타 지역에 살고 있는 둘째 언니 또한 장거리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힘든 상황이지요. 해외에 사는 막내 언니는 당장 제 결혼식에 올 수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으니 뭐 말할 것도 없지요. 거기에 형부들하고 조카들까지 다 나와야 한다는 게 무슨 억지인가 싶었습니다. 시어머니 말은 앞으로 한 식구가 될 사람들이니 한 사람 한 사람 미리 어떤 사람들인지 직접 만나보고 판단해야겠다는 게 이유였어요. 거절은 가당치도 않은 거고 무조건 참석시키라고 계속 억지만 부리시는 거예요. 결혼식 때 되면 다 만날 사람들이고 솔직히 언니나 형부들이 제 시댁하고 얼굴 두고 지낼 일이 뭐가 있겠어요. 각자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 언니들인데 결혼식 때나 인사하면 되지 미리미리 얼굴 도장 찍을 일이 뭐가 있나요? 어떤 사람들인지 미리 만나보고 싶은 거야 이해하려면 이해할 수 있다지만 안 나오는 사람 없이 강제적으로 다 참석시키라는 게 무슨 억지인가 싶었습니다. 무슨? 면접을 보는 것도 아니고 제 언니들의 형부들까지 직접 만나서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라도 있으면 결혼을 반대하시려 그러는 것도 아닐 텐데 말이에요. 그래서 더 길게 이야기할 것도 없이 그냥 딱 잘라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애초에 네 자매 다 모이면 엄청 대가족이라 정신도 없을 거고 온 가족이 다 모여본 게 언제인지 모를 정도로 우리 가족들도 모이기 힘든 상황을 전했더니 시어머니가 상견례에 온 가족이 다 참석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면서 길길이 날뛰는 겁니다. 시어머니 말을 그대로 빌려오자면 가족들이 전부 참석 안 하는 상견례는 상놈 집안 상견례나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어디 지금 당신들 집안에 상놈 집안 상견례를 시킬 생각이냐며 뭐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조선시대의 상견례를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모릅니다. 애초에 관심도 없고 앞으로 평생을 모르고 살아도 제 인생에 그 어떤 지장도 줄 것 같지가 않고요. 그래서 그냥 시어머니한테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대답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상견례 당일이 되었는데 시어머니는 기어이 온 가족을 다 이끌고 왔어요.
가족이래봐야 시부모님의 시동생과 신우가 전부인데 또 막상 신우는 같이 안 왔더라고요. 따로 출발하기로 되었었나 본데 약속 시간이 다 되어가도록 신우는 코빼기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도 점점 표정이 안 좋아져서는 시동생한테 네 누나한테 전화해봐라 계속 다그치고 있었어요. 예약 시간이 거의 다 되어서 입장을 하려는데도 시어머니는 신우가 곧 도착할 거라고 밖에서 신우 올 때까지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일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기어이 신우는 예약 시간이 될 때까지 나타나지 않았고 포기하고 입장하려던 찰나에 남편이 건 전화를 신우가 받게 되었습니다. 신우는 그게 스피커폰인지도 모르고 자기가 전날에 술을 너무 마셔서 아침부터 숙취가 너무 심해 못 나갈 것 같다고. 엄마한테는 잘 좀 둘러대달라며 전화를 끊는데 그 통화 내용을 모두가 들었다 보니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이었어요. 그 와중에 시동생도 신우가 안 나온다는 사실을 알더니 자기도 오기 싫었는데 억지로 끌려온 거라며 누나도 없는데 자기도 없어도 되는 거 아니냐고 쑥 자리에서 빠지더군요. 그래서 신우와 시동생 덕분에 시댁도 시어머니가 말하는 상놈 집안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 시어머니가 혼자 찔리는 게 있었는지 사람 많아봐야 정신만 없지 않겠냐면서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하더라고요. 그 전날 술을 퍼마신 신우한테 다 고맙더라고요. 아무튼 상견례는 별 탈 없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결혼 준비도 착착 진행되고 있던 상황이었고요. 상견례 이후로 시어머니도 많이 잠잠해졌었기에 저도 제가 똑부러지게 행동한 게 도움이 되는구나 생각하고 있던 차였습니다. 그러다 결혼식 몇 주 앞두고 시어머니한테서 카톡을 하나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음식들 이름을 계속 나열하더니 이 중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음식이 뭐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이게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들이고 결혼하기 전에 저한테 가르쳐주고 싶어서 그러시나 했어요. 요리에 취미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큰언니처럼 친정어머니 손재주를 닮아서 그런지 인터넷에서 레시피 대충 보면서 따라해도 맛은 대충 내거든요. 막 자신 있는 요리는 없었지만 못할 것도 없겠다 싶어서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답장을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잘 됐다면서 동그랑땡에 산적부터 해서 갈비찜에 이런저런 요리들을 저보고 해오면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해오면 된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 물으니 생각지도 못한 곳에 필요한 요리였더라고요. 시어머니의 돌아가신 친정어머니, 그러니까 저한테는 얼굴 한번 뵌 적 없는 시외조모님이시죠. 아무튼 시외조모님 제사가 있는데 그날 상에 올릴 음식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읊은 갈비찜이며 뭐 그런 것들이 저보고 책임지고 해오라는 소리였고요. 시외가 제사 음식을 저보고 미리 집에서 준비해오라는 것도 어이가 없었는데 그것보다 더 어이가 없던 건 그때는 아직 결혼식을 몇 주나 앞두고 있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아니, 며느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도 안 했을 건데 예비 며느리한테 시외가 제사 음식까지 준비시키는 건 무슨 신보인가 싶더라고요. 제가 아직 며느리도 아닌데 시외가 제사 음식까지 해와야 하느냐고 물었더니 결혼식 날짜 잡았으니 며느리나 다름없는 거 아니겠냐고. 음식 맛깔나게 해오면 미리미리 시외가 어른들한테 점수도 딸 수 있고 그러면 남편도 친척들 앞에서 기가 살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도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결혼 전에는 꼭 취직하겠다고 열심히 준비하는 것 같아서 최대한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게 하고 싶었던 터라 시어머니와 있던 일들에 대해서는 따로 이야기한 것도 없고 티도 내지 않았었는데 결국에는 남편이 중간 역할을 해줘야 끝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제가 결혼 전에 시외가 제사 음식을 해가면 그 자리에서 남편이 정말 기가 살겠냐고 먼저 물어보겠다고 했어요. 제가 꾸역꾸역 그 음식을 해갔는데 남편 기가 안 살면 제가 해갈 필요도 없는 거 아니겠냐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그걸 왜 내 아들한테 말하느냐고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직장 알아본다고 정신없는 애한테 그런 걸 물어보냐길래 어머님 말대로면 제가 남편 기 살려주는 일인데 좋아하지 않겠냐? 그럼 그만큼 의욕도 샘솟지 않겠냐고 했더니 시어머니 아무 말도 없다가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시대요. 결혼 전에 많이 삐걱이긴 했지만 남편도 그동안 제가 시어머니와 있었던 일을 듣고는 저보고 고생이 많았다면서 자기가 취직만 일단 성공하면 같은 일로 두 번 다시 스트레스 받지 않게 중간 역할을 잘해주겠다고 약속을 해왔습니다. 저한테 미안해하던 남편 마음과는 반대로 시어머니는 사사건건 어떻게든 빠져나가는 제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저를 한 방 먹여주고 싶어서 벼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사건 이후로는 큰 문제 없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오히려 결혼식을 올리고 남편과 한 집에 살게 되니 시어머니가 저한테 연락하는 일이 없어지더군요. 남편이 결혼 초에도 직장을 구하던 와중이다 보니 아무래도 아들 눈치가 보이긴 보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그림이 그렇잖아요. 남자인 자기 아들은 집에서 일단 놀고 있고 며느리인 제가 회사 나가서 일하고 돈을 벌어오는 상황이었다 보니 더욱 더 저한테 뭘 시키기가 그랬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연락이 없던 건 아니고요. 이따금씩 전화해서는 너무 남편이 집에만 있다고 해서 집안일을 전부 남편한테 떠넘기지 말라고. 저러다 진짜 전업주부가 될 수도 있으니 집안일을 시키지 말라고 하는데 그런 거야 제가 시키지 않아도 남편이 알아서 했으니 따로 그것 때문에 남편과 다투거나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신혼 6개월 차를 넘기니 남편이 그간 노력해온 여정의 결실을 맺을 수 있었어요. 게다가 남편이 사업을 운영했던 기간까지 전부 다 경력으로 쳐줘서 여태껏 회사 생활을 했던 적이 한 번도 없는 남편이었는데도 높은 연봉의 관리직 자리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그건 그거대로 부작용이 있긴 했어요.
아무래도 밑에서부터 올라온 경력이 아니다 보니 팀원들한테 신뢰를 얻지 못한 상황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경력을 인정받았다지만 실무 경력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렇다 보니 남편이 모자란 경력을 채우겠다며 매일같이 야근을 하고 그랬습니다. 어쩔 때는 퇴근도 안 하고 회사에서 하루를 꼬박 세우는 일도 있었어요. 그 연장선이나 마찬가지일 수 있는데 남편이 추석 명절 연휴 기간 내내 회사에 나가봐야겠다고 말을 전해왔어요. 결혼 후 맞는 첫 명절이기도 해서 기어이 출근을 하겠다는 남편이 조금 원망스럽기도 했지만 오죽하면 저러겠나 싶어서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생각해보니 남편이 없는데 시댁에 가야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연휴 내내 남편도 회사에서 숙식을 할 계획이었기에 저도 내내 집에 혼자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어차피 그럴 바에 친정에 가서 쉬다 오면 좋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미리 전화를 했어요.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명절 당일 새벽에 저 혼자라도 가서 찾아뵙겠다고요. 그리고 명절 음식 같은 거 해야 할 거 있으면 같이 도와드리겠다 했어요. 저녁에 다시 친정에 와서 남은 연휴는 친정에서 보내겠다 말했고요. 제 말 끝나기가 무섭게 시어머니가 저보고 남편이 명절에 뼈 빠져라 일하는데 마누라가 돼서는 친정 가서 놀고 먹을 생각밖에 없냐면서 제정신이냐며 뭐라 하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번거롭게 두 번 움직일 바에 명절 연휴 시작하자마자 시댁에 얼굴 도장만 찍고 친정에서 푹 쉬다 오는 방법도 있었는데 괜히 흠잡히겠다는 생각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당연히 할 도리는 해야겠어서 명절 당일에는 시댁에서 일거리도 돕고 하려던 계획이었는데 속 깊은 며느리 칭찬까지 바란 건 아니지만 제정신이 아니냐, 마누라가 돼서 놀 생각밖에 없냐고 한 소리 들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친정 가서 탱자탱자 놀 생각하지 말고 연휴 시작하기 무섭게 시외가 큰 집에 가서 제사 준비나 도우라는 겁니다. 심지어 시어머니는 시댁 제사가 있으니 저 혼자 시외가 큰 집에 가서 제사 준비를 도우라는 소리였어요. 그리고 명절 당일 새벽에는 시댁에 와서 시어머니를 도와 시댁 제사 준비를 하라고요. 세상에 그놈의 시외가 제사를 자꾸 저보고 챙기라는지 싶어서 저도 그냥 내질러 버렸네요. 남편이 명절에도 출근해서 뼈 빠지게 일하는 거 아는데 그렇게 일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러시냐고. 그동안 저 혼자 뼈 빠지게 외벌이 하면서 집안 먹여 살렸던 거 기억 안 나시냐 했죠. 결혼하고도 6개월을 저 혼자 돈 벌어오고 그랬는데 남편은 집에서 펑펑 놀고만 있었으니 남편이 취직 준비한 6개월, 180일만큼은 나도 남의 집 조상님 밥 준비해줄 바에야 그냥 나 혼자 편히 쉬겠다고 받아쳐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저보고 말하는 꼬라지 좀 보라면서 아주 맹랑한 걸 며느리로 들였다며 소리를 치시더군요.
결혼했으면 출가외인이라는 소리도 못 들어봤냐고. 그렇게 친정이 좋으면 평생 친정에 붙어서 살라고. 앞으로 시댁 식구들 보고 지낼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한번 이렇게 내질러버린 김에 그동안 쌓였던 거 다 풀어버리려고 더 싸울 생각이었는데 시어머니 그 발언에 엥 소리가 절로 나더라고요. 듣고 보니 저한테 나쁠 게 하나도 없는 말이었으니까요. 앞으로 시댁 안 가게 되는 게 뭐가 무섭다고 거기서 제가 꼬리를 내리겠어요. 좋으면 좋았지 싶어서 그 길로 바로 시어머니한테 알겠습니다 말하고 어머님 뜻대로 저는 앞으로 친정에만 가고 시댁에는 발길을 끊겠다고 바로 대답해드렸어요. 그리고 그동안 말 안 듣는 며느리라서 어머님이 고생 많으셨다고 이제부터라도 말 잘 듣는 며느리 되겠다 말하고 이번 명절에도 당일에는 시댁에 갈 예정이었는데 어머님 말을 앞으로 잘 듣기로 했으니까 명절 당일에도 그냥 딴 데 안 가고 시댁도 안 가고 친정에만 딱 붙어있겠다 말하고 그냥 전화 끊어버렸어요. 사실 그 이야기 하면서도 시어머니가 아플사 싶었는지 뭐라 뭐라 하셨는데 못 들은 척했어요. 그리고 그 뒤로 무슨 할 말이 남으셨는지 전화기에 불이 나게 전화가 왔는데 전화도 그냥 안 받고 말았습니다. 퇴근한 남편 앞에 두고 시어머니랑 있던 일 말하고 연휴에는 그러한 이유로 시댁에 안 가고 친정에만 있을 거라 말했어요. 솔직히 자기 어머니랑 싸웠다는데 좋아할 남편이 어딨겠냐 싶어 걱정도 됐는데 남편은 제 원망이나 탓 하나도 하지 않고 어머니가 잘못하셨네 말하고는 저보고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시댁 할 일이나 있으면 저 두고 자기 혼자 다녀오겠다고 하대요. 그렇게 결혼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시댁과 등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지난 설에는 예고한 대로 아예 시댁은 남편 혼자 다녀오고 저는 근처도 가지 않았어요. 설 연휴 시작됐을 때 그때 그랬어도 찾아뵙는 게 맞지 않나 싶었는데 남편이 갈 필요 없다고 딱 잡아떼더라고요. 남편이 중간에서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해요. 제가 남편이라고 생각하면 중간에서 입장이 얼마나 난처할지 충분히 이해가 되네요. 그래도 그걸 떠나서 솔직히 지금 이 상황이 남편 때문에 마음이 불편한 거지. 제 자신만 두고 본다면 너무 편하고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